요쓰! 안녕하세요. 요쓰 영상 클래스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좀 다양하게 꾸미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효과가 있으니까 눈 크게 뜨시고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Go go! 첫 번째로 색상 매트라고 배경의 색상을 바꾸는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이런 식의 영상을 먼저 가지고 와볼게요. 이 영상을 크기를 팔십 정도로 줄여주세요. 이렇게 영상을 변형할 수 있잖아요. 뒤에 배경에 색깔을 넣어줄 수 있어요. New Item 클릭하고 Color Matte 추가해서 Time Base 이런 거는 사실 스틸 이미지여서 상관이 크게 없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영상 배경 색깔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스포이드를 눌러서 여기 원하는 색깔을 또 선택할 수 있는데 식탁 매트 색깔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왼쪽에 프로젝트 패널을 보시면 이렇게 칼라 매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저희는 영상을 이 층 트랙에 올리고 칼라는 이렇게 밑으로 깔아줍니다. 만약에 이 칼라 매트가 이 영상 이미지보다 위에 있으면 이렇게 위로 덮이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면 뒤에 배경에 맞게 이런 약간 브이로그 같은 형식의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만약에 여기 배경을 gradient를 넣고 싶다고 하면은 예전에는 legacy title이라고 어떤 gradient를 넣는 게 있었는데 요즘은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지금 제가 하는 방법으로는 shape을 이렇게 만들어준 후에 일 눌러서 linear gradient 비슷한 색깔 눌러서 옷을 잡고 이렇게 당기고 잡고 이렇게 당기면 여기 밑에 이렇게 해 놓으면 이런 gradient 배경도 할 수 있습니다. 요쓰! 여러분 색깔 같은 거 고민 많이 되시죠? 저도 디자인과가 아니라서 색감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은데 그럴 때 제가 추천해드리는 사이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Two Color Combination이라고 요거는 두 가지 색상을 배합에 잘 맞춰서 추천을 해주거든요. 원하는 색 조합이 있다면 요것만 클릭하시면 복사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요 클립 선택하시고 여기다가 복사 붙여넣기, 앞에 샵은 지워주시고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도 복사해서 이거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여기 밑에 색깔 바뀌죠? 요걸 바꾼 상태에서 지워주면은 이렇게 안정적인 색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엘오엘 칼라라고 네 가지 어울리는 색감을 추천해주는 사이트예요. 요것 또한 여기 위에 보시면 이런 색상 컬러 번호가 있는데 요거를 드래그해서 복사, 이렇게 눌러서 복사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숫자를 직접 복사를 해서 가져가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했을 때 넣어주시고, 만약에 여기서 색깔을 추가하고 싶다, 아까 네 가지 색상이었잖아요. 여기 클릭만 해주시면은 색깔이 추가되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색깔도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눌러보면은 이런 색조합이 나오는데 이게 조금 아쉽다고 하시면은 이걸 뭐 조절을 하시던지 아니면 여기 midpoint를 좀 더 이렇게 넓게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우, 석양 같네요. 네, 세 번째로는 유아이 Gradients라고 gradient가 제일 중점이 돼 있는 곳이에요. 이거는 들어가셔서 Show All Gradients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gradient를 추천을 해주는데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이렇게 색상 표시가 있어요. 요거를 그대로 갖다가 붙여 넣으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비슷한 gradient를 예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분할 화면 만들기를 해볼게요. 사분할 화면 만들기는 그것도 되게 인트로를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마음에 드는 영상 네 가지를 우선 여기 Button Addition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safe box가 보여요. 요것을 드래그해서 여기 drag and drop을 해주시고, 또 여기 보이면 프로그램 모니터 이걸 딱 잡아주는 역할인데 요것도 같이 드래그를 해줄게요. 요거는 항상 클릭되어 있는 상태면 좋습니다. 어떤 게 좋냐면 우선 마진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 safe zone이 생겨요. 이것을 중심으로 여기가 반인 지점인데 우선 Effect Control 들어가서 스케일을 모두 오십으로 줄게요. 이것을 가지고 그냥 이렇게 움직여도 돼요. 컨트롤을 누르고 움직이면 이런 빨간색 점선이 생기면서 이렇게 딱딱 맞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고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요거거든요. 요걸 눌러주면은 컨트롤을 누르지 않고도 이렇게 딱딱 맞춰주는 기능을 해줍니다. 모든 영상을 이렇게 딱딱 원하는 위치에 넣어볼게요.
근데 우리가 이 화면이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라 네 화면에 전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트랙을 각자 이 번 트랙, 삼 번 트랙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 다른 데 겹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층이 많이 나눠진 사 층까지 올라가 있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눌러주면은 트랙 크기를 크게 봤다가 작게 봤다가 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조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비지엠을 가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사 분할 영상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파일의 포지션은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요 화면 분할과 좀 비슷한 기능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replicate라고 치고 요걸 가지고 오면 이렇게 화면 분할이 바로 되죠. 이게 두 개면 이 층으로 나눠지고 세 개면 삼 층으로 나눠지고 네 개면 사 층으로 나눠지는 형식입니다. 하지만 이거는 한 영상만 이렇게 분할을 할 수 있어서 어떤 임팩트를 줄 때 이런 기능을 쓸 수 있는데 나머지는 그냥 이런 식으로 층을 나누는 화면 분할 효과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화면 분할에 관련해서는 많은 유튜버 분들께서 이렇게 템플릿을 만들어 주시기도 해요. 나중에 급할 때는 뭐 이 분할, 삼 분할, 십육 분할, 삼십이 분할까지 해야 할 때는 요것을 다운받아서 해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이 영상을 교체하고 싶어요. 여기 있는 뭐 두 번째 영상이 좀 마음에 안 들어. 요 두 번째 영상이 뭔지 근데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저는 일, 이, 삼, 사 요거를 일, 이, 삼, 사 요렇게 나눠놨으니까 요게 두 번째 파일인 것을 알고 원하는 영상을 가지고 여기 Alt를 누르면서 눌러주시면 요렇게 저희가 변경한 옵션 값 그대로 유지하면서 영상이 바뀝니다. 그냥 놓으면은 이렇게 덮어써져 버리잖아요. 이게 아니라 Alt를 누르면서 가지고 오면 그냥 영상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르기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분할이랑 좀 비슷한 개념인데 여기다가 crop을 치거나 자르기를 쳐서 drag and drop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좀 자르고 싶으면 이렇게 오른쪽을 잘라주시면 되고, 만약에 자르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지정하고 싶으면은 지정을 해서 쭉 잘라주셔도 됩니다. 인버티드를 누르면 이렇게 지정값의 반대편이 crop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tracking을 해주는 것도 가능한데 이렇게 tracking을 해주면 약간 누끼 딴 것처럼 이렇게 잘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 영상 위에 올리면은 여기 밑에 그래픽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린 영상을 볼 수 있고요. 이런 영상을 갖고 왔을 때 얘는 뒤집어져 있잖아요. 지금 Effect Control 가서 로테이션 이백칠십 퍼센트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원래 모양으로 옵니다. 이럴 때 crop을 했을 때 left를 하면은 밑에가 잘려나가요. 왜냐면 지금 이거는 뒤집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자르고 싶으면 top이랑 bottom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영상도 Effect Control로 스케일을 키워서 제가 먹는 부분만 놓을 수 있게. 근데 딱 이 분할을 하고 싶다면 경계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 분할을 임의적으로 시켜줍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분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 분할에 이런 crop 방법도 있지만 crop 말고 opacity를 써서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얘는 feather 값도 이렇게 줄 수 있고 feather 값을 주면 이렇게 잘린 경계선이 희미해지는 것이고 그 희미해지는 경계선을 좀 키운다 낮춘다 그 팽창 범위이고 opacity 불투명도를 조절하는 그런 겁니다. 이 crop이랑 opacity는 굉장히 섞어가지고 많이 쓰니까 연습해보면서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모자이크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길에서 이렇게 사람을 찍게 되면은 이렇게 모르는 사람의 얼굴이 제 화면에 잡히잖아요. 초상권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럴 때 Gaussian, Gaussian blur를 쳐주시고 이렇게 drag and drop 해준 다음에 Gaussian blurriness를 올리면은 이렇게 전체가 뿌얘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럴 때 이렇게 동그라미를 눌러서 이 할아버지 얼굴만 좀 가리고 싶다. 그러면 할아버지 얼굴 가리고 feather 값을 좀 높여주면 지금 할아버지 얼굴이 이렇게 완전히 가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할아버지의 얼굴이 계속 여기에만 있진 않을 거예요. 할아버지 얼굴 지금 여기가 있으니까. 그럴 때 요 path를 누르고 요것 또한 tracking을 해볼게요. 잘 따라가나 한번 봅시다. 하지만 웬만하면은 사람들이 좀 안 나오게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는 거. 앞으로도 tracking을 해볼게요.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블러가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 요런 부분에서는 좀 삭제를 하거나 다시 맞춰주거나 하는 그런 수고로움이 있긴 하지만 모자이크 효과가 나름 잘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디오도 효과가 있었던 것처럼 비디오도 효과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magnify라고 특정 부분을 강조시켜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건 보통 예능에서 동공 지진이다, 제 얼굴만 크게 보여주면서 약간 과장되게 표현하고자 할 때 이 기능을 씁니다. Video Effect, Distort의 Magnify 이렇게 가지고 와주시면 이미 동그랗게 어떤 부분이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눈을 좀 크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눈 쪽으로 가지고 가줍니다. 눈을 이렇게 크게 하고 페더 값을 주는 것과 expansion도 활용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사이즈를 조절해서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있는 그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magnification은 눈을 크게 할 건지 작게 할 건지 요걸 선택할 수 있는데 요 정도로 확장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리고 트래킹을 또 시켜줘 보면은 잘 안 따라가긴 하지만 아무튼 magnify는 이런 식으로 특정 부위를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두 번째로 Horizontal Flip. 요거는 얘를 이렇게 반대로 보여주고 싶어요. Horizontal Flip 이렇게 하면 좌우가 반전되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Crop을 해서 왼쪽을 오십 퍼센트 줄여주면 이런 영상이 생기고, horizontal 말고 수직으로 반전을 시키고 싶다면 vertical을 주고 crop을 줘서 잘라볼게요. 오십 퍼센트? 그럼 이렇게 고양이 합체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에 떠있는 듯한 영상이 만들어지네요. 정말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지금 손떨방 기능이 잘 안 돼 있잖아요. 손떨방을 촬영할 때 좀 자제를 해주면 좋지만 그렇지 못할 때 바로 여기 stabilizer 기능을, Warp Stabilizer 기능을 가지고 이렇게 drag and drop 해주면 stabilizing이 됩니다. 한번 요거 외에도 이렇게 살펴보시면 노이즈를 이런 식으로 좀 일부러 넣어줄 수도 있고, 얘를 posterize 이런 거 해보면 약간 이렇게 그림처럼 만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Color emboss 이렇게 하면은 약간 옛날 효과처럼 나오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다양한 기능이 많으니까 이것도 하나씩 넣어보시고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로마키 합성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선 최대한 초록색 배경 앞에서 피사체를 촬영하는 게 좋고요. 혹은 진짜 안 된다 하면 피사체랑 겹치지 않는 원 색깔 배경에서 촬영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얀색 배경 앞에서 촬영하는데 내 옷이 하얀색이면 내 옷도 같이 날아간다는 거죠. 내 옷과 겹치지 않은 원색의 배경. 근데 초록색이나 파란색이 제일 좋다. 초록색 배경일 때 크로마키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받았던 쿠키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초록색과 피사체가 아주 색깔이 잘 분리된 것을 볼 수 있죠. Effect에서 Ultra Key를 쳐줍니다. Ultra Key를 가지고 drag and drop Key Color에서 스포이드로 요 초록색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색깔이 잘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를 제 점심에 함께 넣어보겠습니다. 두두두 맛있게 먹었니? 크로마키를 넣어줄 수 있고요. Thinking 영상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크로마키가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Ultra Key 가지고 와서 배경 여기 눌러주면 이 정도로 크로마키가 지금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좀 더 이렇게 아웃풋에서 알파 채널을 선택해줍니다. 그럼 여기 흰색이랑 검정색이 잘 구분이 되어야 크로마키가 잘 먹힌 건데, 여기 회색 부분이 좀 없어져야 되거든요. 여기 Matte Generation에 가서 이 부분을 조금 조정을 해줍니다. 근데 이 검정색이 되는 게 다 날아간다는 뜻이라서 이 검정색이 최대한 안 생기게, 근데 회색은 좀 날아가게 shadow를 이렇게 줄여주고 tolerance도 Pedestrian 요걸 좀 올려주면 이렇게 회색 부분이 많이 날아가죠. 근데 이제 눈도 조금 날아갔으니까, 아, 눈이 조금 날아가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바꿔주면은 눈이 조금 날아가지만 그래도 이렇게 크로마키가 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누끼가 따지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초록색과 파란색 배경에서 하기, 아니면 다음번에 좀 노가다를 해야 된다는 거. 노가다의 영역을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건 애프터 이펙트를 들어가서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 이것도 똑같아요. 그냥 thinking 이렇게 가져가면은 가져가고 여기 끌어와주면은 알아서 시퀀스가 생깁니다. Roto Brush는 움직임에 따라서 굉장히 무겁게 작용하기 때문에 영상의 길이를 이렇게 이 초 정도까지만 줄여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기능인데 상단에 보시면 이 Roto Brush 바가 있어요. Roto Brush를 누르고 이 영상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뭔가 만들 수 있는 동그란 커서가 보이는데 그때 이렇게 내가 원하는 구간을 대충 이렇게 그려줍니다. 근데 여기가 잘못 잡혔죠? 그럴 때 Alt를 누르고 이렇게 지워주면은 조금씩 지워집니다. 마우스 커서로 이렇게 크기를 키우면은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생각보다 잘 잡히죠? 이게 지금 그래도, 그래도 배경이랑 조금 동떨어져 있어서, 그리고 여기 머리카락에 좀 미세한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오른쪽 클릭 Refine 들어가서 요렇게 이렇게 머리카락을 다 칠한 상태에서 여기 footage composition 파일로 돌아갑니다. 이걸 눌러주면은 누끼가 따진 것을 볼 수 있고, 지금 재생을 시켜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살짝 이상하죠? 음, 이상하긴 하지만 이 상태에서 프리즈를 시켜주면은 그러면 이렇게 사람만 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뭐 여기에다가 글자를 집어넣을 수도 있, 있고 다양한 배경을 넣을 수도 있게 됩니다. 뒤에 배경이 있어도 이런 식으로 누끼를 따는 방법도 있지만 정말 시간이 없을 때는 이렇게 크로마키 앞에서 촬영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 소스나 이미지 소스를 어디서 구하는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일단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고 있던 세 가지 사이트와 어, 그 밖에 찾아보면서 알게 된 사이트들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Unsplash입니다. Unsplash는 이렇게 다양한 메뉴를 먼저 볼 수 있어요. 뭐 배경화면을 고르고 싶다면 배경화면을 고르고, 필름 사진을 고르고 싶다면 이렇게 필름 사진을 들어가서 보면은 뭐 굉장히 고퀄리티의 사진을 많이 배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메뉴를 눌러서 한 가지 선택하는 것도 좋지만 여기에 제가 원하는 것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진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중에서 하나를 다운받아 볼게요. 저는 요거 도도해 보이는 요걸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다운로드 할 때 여기 S 사이즈, 보통 사이즈, 라지 사이즈, 원본 크기까지 있는데 우선 라이선스 정보를 한번 볼게요. Unsplash 라이선스 하에서 무료로 사용 가능인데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판매를 할 수 없다는 거고 내가 재편집을 한, 하면은 안 된다는 것 같아요. 보통 사이즈로 다운받겠습니다. 보통 사이즈도 충분히 크니까요. 파일을 끌어오시면은 이렇게 잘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죠. 너무 귀엽죠? 두 번째로 픽사베이입니다. 픽사베이 또한 굉장히 다양한 사진을 배포하고 있는데 여기는 Unsplash와는 조금 차별화된 게 뭐냐면 사진, 일러스트, 벡터, 비디오, 음악, 음향효과, 지아이에프를 모두 배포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같으면 이제 비디오 파일이 필요할 때가 많잖아요. 그럼 이렇게 비디오 파일에 들어가서 뭐 여기서도 고양이를 쳐볼게요. 그러면은 고양이에 관련된 파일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짤 같은 것도 있으니까 들어가서 콘텐츠 라이선스를 보시면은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 콘텐츠를 사용 가능할 수 있고 판매 배포는 안 되고 브랜드에 이 영상을 포함시키는 거는 좀 안 된다, 상품이 이 브랜드가 되는 것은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정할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다양한 일러스트 파일도 찾을 수 있어서 아마 대부분의 외부 파일들은 저는 이쪽 두 가지에서 찾는 것 같아요. 세 번째로 핀터레스트입니다. 여기서 고양이 일러스트 상업 이런 식으로 치면은 여기서는 이제 무료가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경로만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일러스트 에이아이 다운로드 이런 거 가보시면은 또 가끔 프리 다운로드 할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얼반브러쉬라고 또 이렇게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파일이 있는 것 같은데 이용 약관을 누르면 프리 다운로드 했을 때 개인적 목적으로는 가능하나 어떠한 외주 작업 안 되고 웹 포스팅이나 뭐 이런 건 출처 명시를 하면 가능하고 유튜브에도 출처 명시 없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잘 살펴보시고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알려드릴 사이트는 약간 유료 사이트인데요. 유토 이미지라고 한국에 있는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다른 이런 Unsplash나 픽사베이 이런 거 보면은 외국 관련된, 저희 나라에 관련된 이미지 파일들이 별로 없는데 이 유토 이미지를 오시면 이제 완전 한국 특화된 사진, 일러스트 뭐 이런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무료 콘텐츠가 있으니까 살펴보시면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라이선스를 무조건 확인해 주시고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관광공사에서 제공하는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이미지들도 무료로 배포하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크라우드픽을 소개해 드릴게요. 크라우드픽 또한 이렇게 이미지를 많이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아마 보시면 오백 원. 근데 이미지가 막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오백 원씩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는데, 여기는 제가 부업 사이트를 찾다가 알게 된 곳이에요. 또 능력자이신 분들은 여기 작가 신청을 해서 직접 이미지를 만들어서 배포를 할 수 있어요. 크라우드픽이나 유토 이미지 모두 작가로 지원해서 이미지를 공유하고 돈도 벌 수 있다는 점, 혹시 만약에 사진 좋아하시거나 일러스트에 관심이 더 생긴다면 요런 부업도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외국 사이트를 모아놓은, 외국의 이미지, 영상, 뭐 폰트, 아이콘 이런 사이트를 모아놓은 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All the Free Stock Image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Free Stock Photo를 누르시면 요 밑에 있는 게 전부 사이트 이름이거든요. 보시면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Unsplash도 여기 있고 Pixabay도 여기 있네요. 이런 식으로 사이트를 넘어갈 수 있게도 되고요. 비디오 또한 이렇게 다양한 사이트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색감에 관련된 사이트도 이렇게 많은 것을 볼 수 있네요. 저는 근데 사실 이렇게 많으면은 약간 김밥 천국에서 메뉴 고를 때 한 시간 걸리듯이 이거 고르는 데만 시간을 너무 많이 쓸 것 같아서 저는 픽사베이나 Unsplash, 핀터레스트 이런 거를 라이선스 확인하고 좀 사용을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Vecteezy, 여기도 프리라고 사용되는 것은 아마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Public Domain Vectors라고 이런 아이콘 같은 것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Pikwizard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프리미엄이 붙은 거는 무료가 아니고요. Motion Places, 여기는 이제 다양한 도시들에 대한 고퀄리티 사진이나 이미지를 제공하는 곳인데 이것도 무료로 다운받아서 쓸 수 있으니까 외국 영상이나 자연 영상 이런 거를 다운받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펴보았고요. 아이콘 몬스터 이렇게 하는 이런 아이콘 사이트도 종종 이용하고요. 아, 요거 정도는 하나 봐줘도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나중에 첨부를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 제공하는 디자인 플랫폼 미리 캔버스로 이런 식으로 글씨만 수정할 수 있도록 이런 템플릿을 제공해 줍니다. 이것도 아마 라이선스가 있으니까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어쨌든 이런 피피티, 썸네일, 채널 아트, 동영상, 상세 페이지, 다양한 디자인 템플릿을 주시니까 저처럼 디자인과가 아니신 분들도 이렇게 충분히 퀄리티 있는 콘텐츠를 뽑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뮤팟, 요것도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건데 유튜브 음악이나 효과음, 뭐 영상 소스 이런 걸 받는 데는 귀찮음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모두 좀 모아놓은 거, 여기서 보시면 티비엔이나 삼성전자 대기업들과 협업을 했고요. 여기 배경음악에서 이런 배경음악, 유튜브 가능한 무료 배경음악 파일 같은 것도 있고, 효과음, 영상 소스인데 이것도 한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국에 특화된 영상 소스들을 받아올 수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는 유료라는 사실. 이렇게 보시면 월 육천구백 원에 쓸 수 있고, 또 어떤 유튜버들을 통해서 가보시면은 이 개월 추가해주고 뭐 십이 개월에 팔만 원대 정도로 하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암튼 저는 요런 배경음악이나 효과음 같은 거를 쉽게 다운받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전반적으로 영상 분할이나 꾸미기 하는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이런 꾸미는 것에 대해서 좀 키프레임도 넣어보고 애니메이션도 넣어보고 본격적으로 영상을 좀 생동감 있게 만드는 효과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요쓰.